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대통령에게 배운다 여덟 번째, 나를 단련시켜준 아버지와 가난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무쇠는 담금질을 거쳐 강철이 된다. 뜨거운 불과 차디찬 물, 두 극한 온도를 번갈아 이겨내고 망치에 속절없이 두들겨 맞아가며 쇠는 점점 단련되어 간다. 아버지는 나에게 대장장이 같은 존재였다. 어머니가 내게 여린 감성을 물려주었다면 아버지는 반대로 쇠처럼 단단한 의지를 단련시켜 주었다. 이재명은 합니다. 절망을 용기로 바꾸는 마음의 연금술 중에서. 이재명의 성장기는 아픔의 연속이었습니다. 오늘날 그의 모습도 성장통의 대가입니다. 어릴 때는 사람의 마음이 무쇠처럼 단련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시간이 흘러 돌이켜보니 살아온 과정 자체가 담금질이었음을 알게 된 것이죠. 이재명을 단련시킨 두 가지 키워드는 아버지와 가난이었습니다. 이재명이 초등학교 다니던 어느 날 아버지는 돌연 집을 나갔습니다. 어머니는 홀로 7남매를 키웠습니다. 남의 집 허드렛일과 날품팔이, 불법인 줄 알면서 몰래 막걸리를 빚어 팔던 어머니의 퉁퉁 불어터진 손을 볼 때마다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그때마다 그의 마음속 아버지의 존재는 증오와 저주의 대상이었습니다. 이재명이 초등학교를 졸업하자 아버지로부터 성남으로 가족 모두 올라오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들뜬 마음으로 온 가족이 고향을 떠나 성남에 도착했으나 돈을 많이 벌어 정착한 게 아님을 알게 됩니다. 아버지는 성남시 상대원동 공단 지역에서 자벽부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8식구는 월세로 마련한 단칸방에서 다닥다닥 붙어서 자야만 했습니다. 주인집 식구가 쓰는 화장실을 쓰지 못하고 공중 화장실에서 줄을 서고 마당 복판에 있는 공동수도를 사용했습니다. 초등학교를 졸업한 이재명은 성남시로 이사 온 후 어머니 손을 잡고 공장으로 출근해 소년공의 삶을 시작합니다. 프레스공으로 일하다가 절단기 왼쪽 손목을 다쳐 군대도 못 가게 됩니다. 무엇보다 괴로운 것은 희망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결국 공부하는 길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고입 검정고시에 도전하여 합격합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공장에 나가지 않고 공부만 하려는 그를 새벽에 깨워 쓰레기를 치우는 일에 데려갔고 쓰레기 더미를 뒤져 폐지와 고무를 골라내는 일을 맡겼습니다. 이재명이 대입 검정고시에 합격한 후 학력고사를 준비할 때도 그의 학구열 의지를 나몰라라 애써 외면했습니다.
공장 일을 마치고 학원에 다녀와 밤늦게 공부하려고 하면 불을 탁 꺼버리곤 했습니다. 아버지는 학원비와 전기세를 내는 것조차 아까워했습니다. 맹자 고자장편에는 아래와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천장 강대 이모시인야, 필선 고기심지, 노기근골, 아기체부, 공핍기신, 행불란 기소위, 지고동심 인성, 증익기소 불능이라. 해석하면 이런 뜻이죠. 하늘이 장차 어떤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려 할 때는 반드시 먼저 그 마음과 뜻을 흔들어 고통스럽게 하고 뼈마디가 꺾어지는 고난을 겪게 하며 그의 몸을 굶주리게도 하고 그 생활을 빈궁에 빠뜨려 하고자 하는 바를 힘들게 하느니라. 이는 그의 마음을 두들겨서 참을성을 길러주어 지금까지 할 수 없었던 일도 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니라. 이 말은 하늘이 어떤 사람을 성공자로 등극시키기 전에 먼저 정신적 고통, 육체적 고통, 불하고 궁핍한 처지 등과 같은 온갖 역경을 경험하게 하여 성공자로서의 불멸의 정신력과 고상한 기질을 키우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시행착오나 실패의 시련을 거듭 주어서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는 능력을 쌓도록 하는 것을 뜻합니다. 인생에서 성공하려면 하늘이 내려준 성공의 시험 관문인 역경과 시련을 극복하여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성공의 시험 관문 중 하나인 역경은 장애나 불우한 환경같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나 성공을 이루는데 반드시 활용해야 할 디딤돌이라는 점을 역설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성남 성일학원 김창구 원장님이 배려로 무료로 학원에 다닐 수 있게 됐습니다. 여전히 아버지는 그가 공부하는 것을 못마땅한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2월부터 KBS TV에서 진행하는 과외 방송을 보며 공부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방송이 끝나가기를 기다렸다가 이재명을 데리고 청사로 나갔습니다. 학력고사가 4개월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공부할 시간이 절대로 부족하기에 오리엔트 시계 공장을 그만두고 주간반 학원에 등록했습니다. 학원에서 오전과 오후 수업을 듣고 오후 10시까지 자습을 하다가 인근 독서실에 도착하면 밤 11시 30분부터 공부하다가 통금이 풀리면 새벽 4시에 귀가해 두세 시간 잠을 자고 다시 7시에 일어나 학원으로 가는 힘든 일상이었습니다. 1981년 11월 24일 마침내 대입 학력고사를 치르는 아침이 밝았습니다. 시험이 끝났을 때 지난해 치른 것보다도 어렵게 출제됐다는 탄식이 수험생들 사이에서 여기저기서 흘러나왔습니다. 그러나 이재명은 시험이 그리 어렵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가 받은 285점은 전국 2500등 안에 드는 점수였습니다.
중앙대학교 법과대학에 원서를 냈습니다. 3학년까지 등록금 면제와 매월 생활비로 20만 원을 받는 A급 특대 장학생으로 입학했습니다. 마침내 역경의 디딤돌을 딛고 성공의 문으로 바짝 다가섰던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지금의 괴로움으로부터 한시라도 빨리 벗어나고 싶다면 고통의 한가운데를 당당하게 통과해야 합니다. 고통을 온몸으로 받아들이면서 견디면 빠르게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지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